디저트류나 빵류 이런 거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왜 살이 찌는지 알 것 같아요. 이렇게 드시면 안 됩니다.
너무 우울합니다.
현재 지금 드시고 계신 식단이 굉장히 중요하고 오늘도 건강한 내 몸을 위하여 식단을 하고 있는 모든 분들을 위해 영양가 가득한 훈수를 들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식단을 훈수들 스트레칭 강사 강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샐러드 브랜드 피그인더가든의 연구원 이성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가 많은 분들에게 이제 식단에 도움을 드리면서 훈수를 둬야 돼요. 우리 같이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laughs> 이제 여름을 앞두고 많은 분들께서 다이어트를 준비를 하고 계시는데요. 다이어트 할 때는 운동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식단이 병행이 되면 그 시너지 효과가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렇죠. 사실 특히 체중 감량에는 이제 운동도 중요하지만 식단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어요. 체중 감량이 목적이 아니신 분들도 식단을 균형 있게 하시다 보면 이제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실 수 있으세요.
맞아요. 근데 혼자 이제 운동하시고 식단을 하시는 분들, 특히 홈트 하시는 분들은 내가 이걸 잘 먹고 있는지 제대로 챙겨 먹고 있는데 또 효과가 없는 분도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의 식단을 냉철하게 분석해보고 저희가 훈수를 좀 더 보려고 하거든요. 미리 사전에 좀 사연을 받아봤는데요. 내 목표가 어디까지인지 또 어떻게 먹고 있는지 잘 하고 계시는지 사진까지 다 모아봤습니다. 여러분 지금 집중하셔서 귀를 열고 잘 들으셔야 됩니다. 저희가 지금부터 훈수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듭니다.
저희 훈수센터에 들어온 첫 번째 사연, 그레이존 탈출하자님의 식단과 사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레이존 탈출을 희망하는 3년차 운동초보입니다. 딱히 아픈 곳은 없지만 그렇다고 건강하지 않은 상태를 그레이존이라고 한다는 얘기를 우연히 들었습니다. 정말 제 얘기 같다고 느꼈고 나름대로 기준을 세워 집에서 먹을 땐 스스로 해먹고 밖에 나가면 적당히 양 조절 등 지속 가능한 식단을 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유지는커녕 점차 살이 찌고 있어 문제점이 도대체 뭔지 파악하고 싶어 사연을 남깁니다. 좋아하는 음식은 빵, 떡, 디저트류 매우 좋아하고 싫어하는 음식은 없습니다.
싫어하는 음식이 없습니다. 이분은 없어요.
없습니다.
제가 올린 사연인가? 약간 이런 의심이 들 정도로 저도 디저트류나 빵류 이런 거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럼 그레이존 탈출하자님의 식단 한번 보실까요? 오, 네, 다이어트 식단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체적으로 다이어트 식단은 아니에요. 이 지금 드시는 거는 식단은 아닙니다. 3분의 1을 좀 줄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고요. 저녁에는 여기서 하나를 좀 빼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전반적으로 탄수화물의 비율이 높다.
제가 봤을 때도 지금 너무 군침이 돌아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지금.
네.
지금 이 김밥 안에 새우튀김 맞나요? 이거 새우튀김? 지금 아침에 드시는 이 그릭 요거트에도 단백질 함량이 좀 높기는 하지만 지방 함량이 그만큼 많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지방이 좀 많고 단백질이 좀 많이 부족하실 것 같아요. 탄단지 비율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끼니에 좀 나눠서 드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탄단지 밸런스가 좀 있는 샐러드 같은 경우가 시중에 많이 나와 있어요. 이 식사에 끼워 넣으시는 것도 굉장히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왜 살이 찌는지 알 것 같아요. 그레이존 탈출하자님. 이렇게 드시면 안 됩니다. 전반적으로 양을 다 줄이셔야 됩니다. 3분의 2만 드세요. 그리고 저희가 식단 외에도 어떠한 노력을 하고 있는지 미리 설문을 받아봤잖아요. 이 그레이존 탈출하자님께서는 운동량이 많긴 하지만 그에 비해서 체형이 좀 근육형 하체라고 하세요. 그래서 조금 더 진한 라인을 만들 수 있는 하체 운동을 제가 또 소개해 드릴 겁니다. 함께 해보실게요. 그레이존 탈출하자님을 위한 맞춤 하체 스트레칭 지금부터 해볼 겁니다. 자기 전에 꼭 하고 주무세요. 오른다리 옆으로 뻗으실 때 가능한 범위까지 같은 각도로 열어주시고 발등 당겼다가 양손은 깍지손 천천히 몸통을 위로 기지개 할 듯이 펼게요. 마신 숨에 양손이 어깨 높이 수평으로 내려오면 그대로 내쉬면서 후 기울일게요. 천천히 몸을 아래쪽으로 회전시켰다가 후 호흡과 함께 상체 내려갑니다. 무릎 뒤를 늘려주면서 손이 조금씩 조금씩 뻗는다 생각해 주시고 하 혹은 후 뱉어내세요. 다리 뒤가 충분히 늘어났다면 뒤에 있는 손이 앞으로 넘어오면서 엉덩이가 따라오지 않게 골반을 눌러서 교정, 골반 수평 만들어주시고 한 손 한 손 짚어서 상체를 일으킬 거예요. 허벅지 안쪽과 뒤쪽을 천천히 호흡하시면서 늘리셨다가 이제 왼쪽 무릎 세우고 오른 다리가 사선 안쪽으로 쑥 들어갈 때 다리를 교차해서 무릎 길이 포개보세요. 양손 다시 깍지 잡히면 좌우 옆구리 쭉쭉 기지개 하세요. 코로 마시고 내쉴 때 몸이 다리 쪽으로 방향을 살짝 틀어서 그대로 아래로 후 내려갑니다. 앞에 있는 오른손 살짝 뻗어서 몸을 더 낮춰준다 생각하시고 다리 뒤가 후 충분히 늘어나고 있는지 발등 당겨지고 있는지 확인하세요. 좋아요. 이제 앞에 있는 손 옆으로 뻗어지면서 몸통 어깨 높이 수평 만들었다가 다리 뒤가 충분히 늘어났다면 한 손 한 손 짚어서 천천히 이렇게 커지듯이 몸통을 세워서 하 힘 푸실게요. 꼭 반대쪽 바로 연결해서 좌우 틀어지지 않도록 교정해 주시고 오늘부터 꼭 하시면서 아름다고 매끈한 라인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번에는 두 번째 사연, 헬스초보 탈출하자님의 사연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6살 아들 키우는 30대 여자인데요. 체력이 딸리고 건강을 챙기고자 헬스를 다니기 시작한 헬스 왕초보입니다. 인바디 측정을 했는데 일주일 전보다 체중은 1kg 빠지셨는데 근육도 빠지고 대신 체지방률이 증가했어요. 운동도 하고 있고 식단도 하는데 생각만큼 변화가 없어 힘이 빠집니다. 목표는 65kg, 현재 상태는 76kg, 11kg을 감량을 원하고 계시고 식단 외에 사이클, PT 등을 하고 있는데요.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첫 번째로 근육이 빠졌다는 거는 현재 지금 드시고 계신 식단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운동량도 분명 중요하긴 하지만, 그래서 헬스초보 탈출하자님의 식단 한번 보겠습니다. 오, 굉장히 건강한 식단이에요. 저 식단 내가 먹고 있는데 하고 공감을 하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이런 식단을 지금 아침에 먹고 있기 때문에 익숙한 그 장면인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아침, 점심, 저녁을 다 이렇게 좀 드시고 계셔서 건강해 보이지만 좀 부족합니다. 영양소가. 아침, 점심 같은 경우에는 골고루 탄단지가 있긴 하지만 단백질의 양이 조금 적은 편이고요. 저녁에는 지금 탄수화물이 급격히 없어요. 탄수화물이 없으면 근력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생각하시나, 이 저녁 식단이 조금 문제가 있지 않나라는 좀 걱정이 됩니다.
저는 너무 우울합니다. 이 식단을 먹고 어떻게 하루를 살아갈까요? 이렇게 하면 길게 유지도 못할 뿐더러 맛있게 좀 요리를 해서 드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은데 지금 보시면 약간 탄단지 비율을 어느 정도 맞추려고 노력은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좀 단백질 양이 아까 말씀 주신 대로 좀 부족하고 좀 양이 전체적으로 좀 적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소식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그죠? 왜 간식도 안 드시고.
네, 그래서 이 탄단지 비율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래서 제가 짜잔!
뀨, 이는 누구인가요? 이름이 뭔가요?
이 제품은 이제 피그인더가든에서 나온 그릴 닭가슴살 볼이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여기에서 이제 헬스초보 탈출님에게 필요한 영양소인 단백질이 좀 부족했는데 단백질이 치킨, 계란에서 좀 채워주고 있고 게다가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 드레싱이 키포인트인데 두유로 만든 아몬드 두유 드레싱이에요.
단백질.
그래서 이거를 뿌려서 드셔도 굉장히 건강한 지방을 좀 같이 섭취할 수 있는 그런 탄단지가 좀 밸런스가 맞춘 제품입니다.
지방을 같이 적절하게. 피그 인 더 가든의 그 돼지, 예쁜 돼지가 이제 캐릭터가 있는데 좀 궁금했어요.
네.
왜 피그를 선택을 했을까라는 좀 궁금증도 생겼고요. 개인적으로.
피그인더 가든이라는 이제 브랜드가 보통 이제 영어를 직역을 하면 이제 정원 속의 돼지 <laughs> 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게 건강한 포만감이라는 그런 캐릭터고, 건강한 포만감이라는 게 저희 제품은 이제 한 끼를 먹어도 탄단지 밸런스가 맞게 좀 건강하게 포만감 있는 식사를 하시고 싶은 분들이 좀 많이 찾아주시는 제품들이어서 요리하기 귀찮거나 근처에서 그냥 뭐 맛있는 외식을 하고 싶다거나 할 때 드시기 편하게 저희가 편의점에 다 있으니까 여러분 구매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세 번째 스프님의 식단 사연 한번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요요가 와서 2년 만에 다시어터입니다. 평생 요리하는 걸 좋아하고 음식 자체를 정말 사랑하는 1인이었는데요. 갑자기 한 2주 정도 전부터 요리하는 게 너무 귀찮고 맛있고 행복하기 위해서 먹는 게 아니라 그냥 탄단지 챙기고 끼니 때우려고 먹는 느낌. 탈모나 이런 것도 없고 식단을 이렇게 바뀐 뒤로 살도 잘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 저의 지금 식단 괜찮나요? 라고 물으셨고요. 이분께서는 한 달 반 정도에 153cm 77.8에서 70.6kg까지 감량했습니다. 웬만해서는 8월, 9월까지는 이 식단을 유지하고 싶은데 목표는 45kg까지 감량해서 건강하게 바디 프로필을 찍는 것이고 현재는 70.6kg 그리고 다리의 근육이 발달된 체형입니다. 현재 주 3회 PT, 운동은 매일 가고 유산소 러닝 인터벌 30분, 근력 운동까지 2시간 정도 합니다. 운동 주 3회 2시간이면 운동량은 적절하고 주말에 조금 더 스트레칭 정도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떻게 식단을 하고 계시는지 8, 9월까지 이 식단 유지해도 괜찮은지 저희가 연구원님과 함께 다시 한번 훈수 제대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식단 보실게요. 오, 깔끔하고 좋은데요? 지금까지 왔던 사연자님들 식단 중에 제일 조금 더 다이어트 식단에 완벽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제가 보기에도 이번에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좀 골고루 잘 넣어서 드시고 계신 것 같아요.
한 달 만에 지금 7.2kg 감량을 하셨거든요. 그 이유가 아마 이 식단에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제가 개인적으로 저도 한 3개월 15kg를 한 감량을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때 굉장히 줄여서 조금 이렇게 한 가지 음식 이대로 식단을 먹었었는데 요요가 바로 오더라고요. 그래서 한 가지 좀 걱정되는 부분이 요요 방지를 위해서 지금 식단도 너무 훌륭하고 좋지만 한 이틀 한 번씩은 일반식이 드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다만 조금 살짝 살짝 아쉬운 부분은 지방을 조금 더 건강한 지방을 드시면 어떨까?
네.
여기 견과류를 뿅 넣어드리고 싶은 마음이 살짝 들고요. 천천히 오래 씹으면 좀 식욕이 조절해주는 그런 렙틴이라는 호르몬도 나오기 때문에 지금 드시되 이틀 한 번씩 일반식을 드셔주시고 일반식 드실 때 뭔가 좀 불안하다 하시면 천천히 꼭꼭 씹어가시면서 조금 즐겁게 식단 관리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럼 요요도 오지 않고 지금 목표하시고 싶은 그 15kg를 감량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더 제가 이번에는 스푼을 위해서 스트레칭 훈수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하돌강이라고 들어보셨나요? 하체는 돌고 돌아 강하나에게 온다 라는 말이 있듯이 조금 매끈한 다리 라인을 만들 수 있도록 스푼님을 위한 하체 스트레칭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해볼까요?
스프님께서는 근육형 하체로 많이 고민하셔서 어떤 운동을 해야 될지 또 스트레칭은 어떤 게 좋은지 많이 걱정하실 텐데요. 제가 바로 해결해 드릴게요. 앞벅지가 발달이시거나 하체가 많이 커지시는 분, 근육형이신 분들은 꼭 다리를 펴서 늘려주고 무릎을 넘겨서 허벅지 풀어주는 동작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다리를 옆으로 뻗으셨을 때 골반 넓인지 확인하시고 양손은 뒤로 짚어서 반대쪽 오른쪽 무릎을 살짝 들게요. 왼다리를 바닥에서 띄우면 허벅지에 힘이 들어갈 거예요. 그 상태로 위아래 왔다 갔다 30회 반복하시면 허벅지가 커지지 않고 다리 뒤가 매끈하게 늘어나면서 완벽한 라인을 만드실 수 있거든요. 마지막에는 멈춰서 한 번 더 버텨준 후에 그 다음 그대로 연결하실 건데 그 무릎을 접어서요. 엉덩이를 살짝 들어주면 바깥쪽으로 회전시켜서 앞벅지를 늘려주는 겁니다. 중요한 건 근육 운동 후에 꼭 그 부위에 근육을 늘린다 생각하면서 한 손 한 손 팔꿈치를 짚어주시고 조금 더 가능하다면 누우셔도 괜찮아요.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들었다가 내렸다가 반복해주면서 앞에 허벅지 근육을 쫙 이완해보세요. 10회에서 한 20회까지도 가능해요. 허리가 들리지 않게 복부에 힘을 주고 무릎이 충분히 늘어나고 조금 허벅지가 길어진 느낌이 든다면 마지막에 후 배꼽 조여서 한 번 더 후 골반까지 충분히 후 늘려주시고 돌아올 때는 팔꿈치 짚고 고개를 끄덕 당겨서 한 손 한 손 몸을 세웠다가 반대쪽으로 다리를 연결하시면 됩니다. 무릎을 펴서 다리를 뻗어주는 동작을 하셔야 근육이 커지지 않고 길고 가는 다리 라인을 만드실 수 있고요. 매끈하게 한번 단련해보세요. 오늘 운동 꼭 하시면서 매끈한 하체 라인 만들어 보실게요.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식단을 들어보고 또 훈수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혹시 지금도 식단 관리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아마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연구원님께서 한마디 꼭 해주신다면?
날씬하고 탄탄한 몸매를 갖는 것도 좋지만 일단은 유지하기 위해서는 건강이 필수적이기 때문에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꼭 탄단지 밸런스 맞게 섭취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균형이 무너지거나 이제 무리한 식단은 절대 안 됩니다.
안 돼요!
그리고 귀찮으시거나 저희 고민이 될 때, 식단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고민이 되실 때는 가까운 편의점에 가시면 저희 제품 많이 만나보실 수 있거든요. 그걸 한번 구매해서 먹어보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 한번 건강한 식단을 위해서 탄단지 밸런스 잘 조화롭게 만들어진 이 제품 꼭 한번 드셔보시고요. 그리고 오늘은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한번 훈수를 둬봤는데요. 지금도 열심히 건강한 몸을 위하여 운동과 식단 관리를 하고 있는 분들께 저의 에너지를 팍팍 응원합니다, 여러분. 자, 그럼 오늘의 훈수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두 좋은 음식으로 건강한 몸을 가꾸세요.
갖고 오세요, 여러분. 화이팅!